할렐루야. 오늘도 이십일 주차 되었습니다. 아, 스물한 개의 말씀을 오늘 외워야 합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고린도, 아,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말씀. 아멘. 에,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잠언 이십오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잠언 십칠 장 이십이 절 말씀. 아멘. 지금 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아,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아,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 아멘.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아멘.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 아멘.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골로새서 삼 장 이십이 절 말씀. 아멘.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신명기 이십구 장 구 절 말씀. 아멘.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시편 삼십칠 편 사 절 말씀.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아멘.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 말씀. 아멘. 어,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로 말미암 너로 말 어, 너로 잠잠히 사랑하시며 어, 다시 하겠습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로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니라. 스바냐 삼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어, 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네 지식에 마음을 둘지어다. 잠언 이십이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어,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어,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어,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 말씀. 아멘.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어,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림이니이다. 시편 백사십삼 편 팔 절 말씀. 아멘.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이사야 오십오 장 삼 절 말씀. 아멘. 예, 여러분 오늘도 어, 말씀을 스물한 개의 말씀을 외웠는데 아, 중간중간 예, 어렵고 힘들지만 그래도 다 외우고 나면 참 재미있고 행복합니다. 여러분 함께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을 축복합니다. 힘내세요. 화이팅!